머리끈도 있고 면봉이랑 로션이랑 이런 것까지 다 있습니다. 아니, 여기 호스텔을 제가 이만 구천 원? 이만 구천 원에 예약을 했었는데 일 박만 예약을 했거든요. 나머지 이 박은 조금 더 비싼, 만 원 정도 더 비싼 호스텔에 이 박을 예약을 했는데 근데 여기에 이 박을 할 걸 그랬나 봐요. 지하인 거 빼고는 진짜 다 너무 너무너무 좋았어요. 오늘 잠도 침구가 되게 좋더라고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도톰하고 묵직해가지고 잠이 잘 오는, 되게 잘 잤습니다. 너무 깨끗하고 가성비도 좋은 것 같아요. 완전 추천합니다.
전 이제 체크아웃을 다 하고 마치고 나왔고요. 일단 다음 숙소에다가 짐을 놓고 이동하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 여기는 거리 하나하나 들어갈 때마다 느낌이 다 다른 것 같아요. 전 이제 짐을 맡길 제 다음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스타호스텔 타이페이라는 곳인데 이거 되게 나름 유명한 곳인 것 같더라고요.
So the room will be ready after here. You can.
예? 저는 숙소에 이제 짐을 다 맡겨놓고 나왔고요. 바로 지하철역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From Japan. Uh,
Um, I'm me too. I'm tourist.
ah, uh, Korean?
Yeah.
Ah, <laughs> you are so beautiful.
<laughs> Thank you.
You, YouTuber.
Yeah, yeah, I'm YouTuber.
YouTuber.
Yeah, yeah.
<laughs>
<laughs> 여기도 역 크기가 만만치가 않네요. <laughs> 저는 이렇게 역이 크면은 너무 헷갈려서 오늘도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 표지판을 찾았어요. 단수이라고 써져 있는 데로 가면 된다고 하거든요. Let's go to 단수이. No, no. 아, thank you. 지하철역에 이렇게 오픈형 미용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니까 한국말을 잘 써놨네요. 지하철에 탔습니다. 여기서 한 사십 분 정도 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 단수이에 내렸습니다. 이제 라오제 거리부터 볼 건데 일단 점심부터 먹으러 가려고요. 여러분, 여기 역부터 너무 예뻐요. 벌써부터 감성감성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라오제 거리에서 군것질을 좀 많이 할 것 같아가지고 점심부터 먹으려고 동파육 맛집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맛있어 보여서 일단 거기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여기 키친 마스터라는 곳입니다. 되게 고급진데? Hello. 아, one. Yes. 이 층으로 올라가는 건가 봐요. 이 층에 사람이 없네. One. Thank you. Thank you. 이게 맛있다고 그래가지고 한국어도 다 이렇게 있네요. 가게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깔끔하죠? 너무 많이 시켜버렸어. 메뉴를 세 개나 시켰어요. 아, 이게 어딜 가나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진짜 힘이 두 배로 드는 것 같아요. 이거는 트러플 샤오롱바오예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트러플. 제가 트러플 진짜 좋아하거든요. 와, 트러플 향. 원래 이 국물부터 먹어야 되는 거 아시죠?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근데 여기가 가격이 싸진 않았던 것 같아요. 요거 다섯, 여섯 개 나오는데 이백칠십? 이백칠십 달러니까 아닌가? 근데 생각해보면은 한국에서는 이런 거 워낙 더 비싸게 팔아가지고 그 엄청 비싸다고는 또 안 느껴지네요.
동파육이 나왔습니다. 색깔 봐. 그리고 그냥 볶음밥. 볶음밥. 맛있겠다. 전체적으로 막 너무 찔끔 주지 않고 많이 많이 줘가지고 좋은데요. 나는 동파육을 먹어보겠습니다. 짠. 와, 진짜 맛있다. 여기 꼭 오세요. 역시 구글 평점이 높은 데는 이유가 있어. 볶음밥도 새우랑 올려가지고. 가격은 이렇게 나오고 십 퍼센트가 붙네요.
아, 잘 먹었습니다. 아, 배불러. 단수이의 올드 스트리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여기가 라오제 입구고요. 또 옆으로 보면은 이렇게 공원이 이쁘게 있더라고요. 나 여기도 앉아서 한번 멍 때리려고요. 일단은 목이 좀 말라가지고 음료를 한 잔 사야 될 것 같아요. 가다가 나오면 바로 사겠습니다.
찻집이 하나 있는데 여기서 와, 여기 요구르트 그려진 게 맛있어 보여서 이걸로 한 잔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好吃的竹轮烧哦，来淡水一定要吃一吃哦。外面的竹轮烧，手工做的竹轮烧只有这里才有哦。来淡水一定要吃一吃哦。
일단 음료수를 하나 get했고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요구르트만 보고 샀는데 음, 달달하고 맛있어요. 무슨 맛인지 모르겠네요. 가다가 여기 대왕 카스테라 집이 어, 보여가지고 후식으로 이걸 먹으려고요. 중국어라서 잘은 모르겠지만 이게 오리지널이지 않을까요?
예. 카스테라를 구매했고요. 생각보다 줄이, 줄 서는 게 오래 걸려가지고 아, 저 땀이 삐들 났습니다. 그래서 저기 앞에 공원에 가가지고 먹으려고요. 줄 서느라 소화가 다 된 것 같아요. 저기 메인 거리 쪽에서 이렇게 샛길로 나오면 이런 공원이 있어요. 아, 날씨가 갑자기 또 안 좋아져가지고 별로 안 이쁘네. 카스테라 먹어보겠습니다. 양이 진짜 많아요. 되게 부들부들하고 되게 고소해요. 진짜 여기 중간 부분은 푸딩인지 빵인지 모르겠어요. 네, 다음 장소로 가보겠습니다. 저는 여기 홍마오청에 왔습니다. 여기가 단수이 오면은 무조건 다들 가시는 영화 촬영지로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입장권은 팔십 달러입니다. 이렇게 입장권을 샀습니다. 아, 저기가 메인인 것 같으니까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너무 더워요. 아, 여러분 이렇게 다 올라왔습니다. 와, 예쁘다. 여기는 사람이 엄청 많지 않아가지고 조금 한적하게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쁘죠? 예쁘다.
오, 시원하다. 이 내부에는 이렇게 박물관처럼 구경할 거리를 만들어놨는데 에어컨이 틀어져 있어서 중간중간 들어와서 구경 한 번씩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진짜 포토 스팟인 것 같아요. 한국 사람들도 엄청 많고 다들 사진을 많이 찍습니다. 저도 <laughs> 열심히 찍었더니 이제 너무 힘들어요. 옆에 진리대학교라고 거기도 같이 많이들 가시길래 저도 거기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 대학교. 아이고. <laughs> 여기서 웨딩 사진도 찍나 봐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쁘다. 여기도 영화를 촬영했던 장소래요. 여기는 좀 대학교 같이 생겼네요. 그쵸? 아, 여러분, 갑자기 코피가 나가지고. 그래도 편의점에 들어왔는데 딱 타이밍에 코피가 나가지고. 어, 근데 잠깐만. Excuse me. Can you have dish? Sorry. Thank you. 배터리 여기 땡이 망가져가지고 이거 사러 온 거였거든요. 아, 여러분, 코피가 안 멈춰요. 미치겠다. 지금 여기 옷에 다 묻었어.
비가 멈춰가지고 이제 나왔고요. 구세주 패밀리마트. 감사합니다. 벌써 이제 다섯 시가 넘어가지고 좀 있으면 해가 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또 여기서 보는 노을이 예쁘다고 해서 노을까지 보고 다음 장소로 가보려고 합니다.
벌써 해가 내려가고 있나 봐요. 우와.
타이밍 완전 좋게 잘 온 것 같아요.
진짜 대만 여행은 걷는 여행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디 버스나 지하철을 타려고 해도 기본적으로 좀 많이 걸어야 돼요. 오 분 남은 것 같아요. 아이고, 아이고. 온천까지 지하철을 타면은 또 역이랑 목적지랑 또 너무 멀어가지고 한 이십 분 이상 걸어야 되고 버스는 바로 가는 버스가 없어서 환승을 하, 하고 갈 겁니다. 온천을 갈 줄 알았으면은 갈아입을 옷을 가지고 갔으면 좋았을 텐데 일단 가볼게요.
이제 버스에 탔고요. 베이터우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있어요. 요걸 타면 되는데 여기는 고속착이 다 구라예요. 맞다. 저는 이제 베이터우 공원역에서 내렸고요. 엄청 어두워졌어요. 베이터우 공원입니다. 공원은 정말 그 한국에 어딜 가나 있을 법한 그런 공원 같이 생겼고요. 아, 사람이 조금 타이베이 시내 쪽보다는 훨씬 덜하니까 너무 살 것 같아요. 너무 좋습니다. 딱 적당히 한적하고 이게 주민들도 많이 다니시는 것 같고 온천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베이터우 온천 박물관인데 원래 낮에 오면 여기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여섯 시에 잤는데 지금 여섯 시가 넘어가지고 저는 못 보지만 여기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기도 한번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무료래요. 저는 온천에 도착했습니다. 음, 문나이탕? 노천탕이 있다고 해서. Hello.
Many people, you okay? Many people.
아, 오케이.
Him.
Yes. 저는 목욕을 다 마치고 나왔고요. 제가 생각한 온천은 약간 실내 탕이 있고 노천탕이 그래도 하나쯤은 있을 줄 알았는데 야외 탕이 없, 없는 엄청 작은 규모의 탕이더라고요. 그래서 가격이 저렴하긴 했지만 규모가 엄청 작고 여기 단골이신 것 같은 그런 할머님들, 아주머님들이 굉장히 여기를 점령하고 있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약간 눈치가 보였던 점? 근데 물은 정말 엄청 좋은 것 같아요. 물이 여기 유황온천이라고 들었는데 물이 딱 들어가자마자 엄청 몸이 부들부들하고 그랬습니다. 근데 너무 아주머님들 눈치가 <laughs> 너무 많이 보여가지고 음, 기왕 오실 거면은 조금 더 가격대가 있고 더 넓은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laughs> 땀 뺐더니 배가 고파요. 다시 얼른 타이페이로 가서 저녁을 먹을 생각입니다.
下一站。
멍 때리다가 한 정거장 뒤에서 내렸어요. 오늘 진짜 원 없이 걷는다. 예쁘다. 이게 미술관 같이 생겼네요. 헉, 와, 이렇게 공용 공간이 있습니다. 지금 디 공일 룸이라서 아, 나머지 방들은 도미토리가 아니고 개인실인가 보다. 하, 문 안에 또 문이 있어요. 이쪽이 화장실인가 보다. 와, 화장실에서 좋은 냄새나. 아, 확실히 비싼 티가 나네. 타월도 이렇게 공짜로 여러 장 제공하고 있네요. 어제 잤던 데보다 만 원이 더 비싸거든요. 비싼 값을 하는 것 같은데요. 일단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이 층이야. 깔끔합니다. 지금까지 가본 호스텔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숙소에 짐을 두고 나왔는데 오늘 좀 피곤하기도 하고 시간이 늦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그냥 여기 숙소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편의점에서 먹을 거 사가지고 먹으려고 합니다. 일단 도시락. 세븐일레븐 도시락이 괜찮다고 해가지고 원래 일본도 세븐일레븐이 도시락이 맛있거든요. 뭔가 굉장히 여기도 이렇게 일본처럼 데펴주네요. 저는 이렇게 한가득 사서 나왔고요. 얼른 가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일본식 규동이랑 이렇게 스파게티, 그리고 이거는 자몽 녹차, 밀크티, 이거는 일본 건데 어쨌든 하이볼 같은 거랑 후식으로 푸딩까지 샀습니다. 진짜 맛있어. 첫 맛은 완전 상큼한 자몽 맛인데 끝맛에는 진짜 녹차 맛이 확 올라와요. 이거 다 먹겠는데? <laughs> 이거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약간 가격에 걸맞는 좀 고급진 맛이 납니다. 이게 아까 보니까 백이십 몇 달러더라고요. 이게 제일 비쌌어요. 이것도 먹어보겠습니다. 이거는 구십구 달러. 고기가 진짜 부드럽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